런처에서 이렇게 학습을 갈 수도 있고요. 동영상 튜토리얼도 지원하네요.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와, 이런 프로젝트를 지원하네요. 와, 퀄리티도 게임 끝났네요. 바로 이거네요. 안녕하세요, 최석양입니다. 우리가 언리얼을 셋업을 했는데요. 이제 이 언리얼을 어떻게, 떨리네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그런 팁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언리얼 엔진 학습법입니다. 같이 한번 떠나볼까요? 만약에 런처가 열려 있다면 런처에 학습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학습을 클릭하고요. 이 런처를 쭉 보니까 와우, 예, 언리얼 4를 시작하는 개념, 그리고 또 예, 이거 언리얼 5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심지어 메타휴먼도 있네요. 이런 걸 공부하는 방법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네요. 그런데 이게 또 영어가 아니라 한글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메타휴먼, 휴먼 캐릭터를 디자인하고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죠. 이거 뭐야? 와, 이런 프로젝트를 지원하네요. 와, 퀄리티도 게임 끝났네요. 바로 이거네요. 야, 그러면 언리얼이라는 엔진에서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와우, 이런 학습 데이터와 학습을 할 때 프로젝트까지 지원한다는 얘기죠. 바로 문서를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연결돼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와, 이렇게 한글로 해서 메타휴먼에 대해서 와우, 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거죠. 참 재밌죠? 직관적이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이렇게 런처에서 이렇게 학습을 갈 수도 있고요. 바로 요즘 인기죠. 어떤 공부를 책으로 전에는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는 동영상이나 인강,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바로 동영상 튜토리얼도 지원하네요. 눌러보겠습니다. 와, 드디어 나왔네요. 전문적으로 우리 이렇게 강좌 라이브러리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오, 와. 그런데 중요한 게 한글로 리서치 될 수 있고요. 여기에서 토픽들이 정리되어 있어서 공부도 할 수 있습니다. 설마 그럼 최근 정보, 굉장히 매력적인 우리 메타휴먼, 한글로 써볼까요? 메타휴먼이 강의가 있을까요? 게임 끝났네요. 메타휴먼 강의도 이렇게 virtual production을 위한 메타휴먼을 지원하네요. 그렇게 봤습니다. 와우! 이 강좌, 오, 설명도 돼 있고, 물론 이 강좌는 영어 강좌지만 굉장히 직관적으로 챕터가 나눠져 있어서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계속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강의가 열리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We'll be learning all about the MetaHuman Creator itself and more
와우! 겁내지 마십시오. 보시면 한글 보십니까? 바로 자막이 나오는 죠.
specifically, the user interface and navigation. Starting up the MetaHuman Creator for the first time can be a
뭐 이 정도면 저도 자막까지 나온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계속 눌러보겠습니다.
lengthy process, but hang tight, go make a cup of coffee, and before you know it, you'll be ready to go.
와우! 이렇게 열려서 차근차근 어떻게 접근하는지 나와 있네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학습을 한다면 굉장히 효과적이겠죠. 왜냐하면 우리 화면과 똑같은 화면이 적용되는 거죠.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여기서 좀 부담이 없다면 영어 버전, 동영상 강좌 대부분이 인터페이스가 영문으로 되어 있어 마치 우리가 전에부터 포토샵을 쓰신 분들은요, 한글로 된 버전이 더 어렵듯이 그렇게 공부한다면 굉장히 접근하기가 편하고요. 나중엔 그 부분이 더 익숙해져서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휴먼만 관심 있는 게 아니죠. 이거 말고 다른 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맞습니다. 바로 강좌 라이브러리를 클릭해주면 여기에 많은 강좌들이 모여 있겠죠. 만약에 언리얼에서 우리 자연스러운 배경을 제작하고 싶다. 그럼 이거 먼저 공부하면 되겠죠. 또는 언리얼에서 내가 어떤 언리얼 5의 Early Access를 한번 업그레이드 하겠다. 우리가 setup했을 때 5.0 버전, Early Access 버전을 우리가 setup했죠. 그런 걸 어떻게 다루는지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가 돼 있으니까요. 빠르고 쉽게 공부할 수 있죠. 여기에 팁으로 해서 우리가 요즘은 유료 강좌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유료 강좌 중에 우리 평생 들을 수 있는 강좌들이 있습니다. 그런 언리얼 강좌를 선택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하신다면 쉽고 빠르게 공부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런 요즘 교육의 혁신이죠. 프로젝트 기반의 그런 학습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죠. 뭐냐면 샘플이 주어지고요. 그 샘플을 통해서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프로젝트 기반의 우리 공부가 진행되면 훨씬 쉽고 빠르고 나중에 활용도가 높은 연구가 될 겁니다. 자, 언리얼 공부, 이렇게 언리얼 강좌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죠. 바로 언리얼 온라인 러닝입니다. 언리얼 온라인 러닝, 우리 같이 공부해요.